와, 너무 심하잖아 이거. 진짜 아, 짜증나네. 어, 이번에 처음 써보는 분배기인데 어, 생각보다 설치하기도 편하고 좋네요. 아, 일단 분배기는 잘 완성됐고 오늘 현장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와, 너무 심하잖아 이거. 에이씨, 진짜 아, 짜증나네. 아, 지금 설치한 지 오 일 됐는데 이게 뭐야. 아, 어디서 새는 거야? 이래놓고 사과 한마디도 안 하고 이거. 하, 미치겠네. 일단 빨리 고쳐야겠다.
이거 판 빼는 게 안 나?
아, 낄 때?
응.
아, 잠깐만. 빼, 빼기, 이거 봐봐, 씨.
야, 끊어졌네, 이씨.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끊어져 있네, 씨. 야, 씨, 이딴 걸 파냐? 어떡해? 다른 거 힘 줘도 안 끊어지는데. 아, 이렇게 하면 보이나?
이거 뭐야? 안에 배관이 박혀있어.
아, 이건 빠지지도 않아, 힘 줘. 이딴 걸 파냐? 짜증나네.
어, 걔는 그것도 특이하게 생겼다.
음. 있으면 안 될 것 같아, 이건. 이거, 이게 크림링이잖아. 아, 크림링이 너무 그냥 조금 비틀면 그냥 바로 빠지네.
무르네, 너무.
어.
걔 슬리브 빠졌다.
어.
슬리브를 꼈어야지.
슬리브를 꼈어야지. 일단 수리는 다 끝났고 지금 비집고 나오는 거 있나 확인 중인데 지금 정상이네. 아, 괜찮고. 아씨, 이게 무슨 난리야. 지금 원래 오늘 지금 캠핑 가는 중인데 급하게 물 샌다 그래서 지금 빨리 고치러 나왔는데 이거 장모님 집이어서 다행이지 손님 집이었으면 난리 났습니다 진짜. 우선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